꽃님들 안녕하세요. 오늘 여기 대구 예쁜 제라늄에 제가 나와 있습니다. 꽃핀 아이들로 요렇게 밑에 보면은요, 28세트 이렇게 준비해 놓으셨어요. 요렇게 요 리스트 있습니다. 이렇게 1번에 요렇게 K2월, K 별 해는 밤, SW 부케, K 안소 체리 뭐 이런 식으로, 또 2번에는 삭스 달렌스 셀마, K 프리트 핑크, K 체리 딜라이트, K 동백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4개 꽃핀 아이들로 4개 해가지고요, 요렇게 지금 28세트를 이렇게 준비를 해 놓으셨어요. 우리 사장님이 지금 6월인데도 꽃이 너무 많이 피어 있다. 물론 이제 봄같이 꽃불은 조금 작아도 이렇게 6월인데도 이렇게 꽃이 이렇게 너무 많이 피어 있다. 그래서 꽃핀 아이들로 이렇게 한번 해보자, 판매를 해보자. 언니 와서 좀 영상 좀 한번 담아도 해서 오늘 제가 또 연락을 받고 왔습니다. 이렇게 꽃이 다 이렇게 핀 아이들로 이렇게 해놨어요. 지금 보면 6월인데도 꽃이 이렇게 핀 애들이 많아요. 많고, 물론 낮에는 한낮에는 덥지만 제가 저녁에는 좀 쌀쌀해요. 저녁에는 그래도 찬바람이 불고 저녁에 낮과 밤 온도가 너무 차이가 나요. 낮에는 물론 아주 뜨겁고 덥지만 저녁에 이렇게 또 선선하고 쌀쌀하기 때문에 이렇게 꽃을 얘들이 아직까지도 이렇게 피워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꽃이 이렇게 꽃 핀 아이들로 이렇게 4개씩 이렇게 묶음 했어요. 이렇게 4개씩.
우리 꽃님들 지금 6월이지만 낮에는 덥지만요, 밤에는 선선하고 쌀쌀하기 때문에 베란다 열어놓고 그리고 선풍기 서큘레이터 돌려주면요, 지금도 아주 애들 건강하게 잘 있답니다. 그래서 28세트를 이렇게 준비해 주셨는데요. 요렇게 해갖고 4개 묶어서 택배비 포함해서 45,000원에 책정을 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시즌 때보다 얼마나 이 꽃값이 지금 싸게 우리 사장님이 판매를 하는 겁니까? 사실은 이제 이렇게 이제 꽃핀 아이들로 해서 이렇게 좀 내자. 진짜 사장님은 박리다매로 진짜 이렇게 내는 거거든요. 이렇게 다 이런 꽃이 핀다는 거. 물론 이제 꽃이 지면 잘라주면요, 얘네들은 이제 가을부터는 또 이제 새잎도 내주면서 또 꽃도 또 어마어마하게 또 많이 피워주죠. 우리 대구의 동구 유럽 제라늄 전국에서 아주 최고예요. 제라늄이 물론 뭐 전국에 제라늄 농장이 많지만 유럽 제라늄은 꽃이 이뻐요. 꽃이 이쁘다 평가가 너무 좋고요. 또 최고래요. 그 어디 들어가면은 동구 유럽 제라늄 꽃이 최고다. 그런 저기가 있대요. 그 뭐 이제 받으시고 키우시는 분들은 이제 별 5개 뭐 그렇잖아요. 별 2개, 1개 뭐 이렇잖아요. 제라늄 여기 유럽 제라늄 꽃은 거의 진짜 꽃뿔이 너무 크고 이쁘다. 꽃이 너무너무 이쁘다. 지금은 이제 여름이라 꽃불은 작아요. 꽃불은 작아. 봄처럼 뭐 그렇게 둥둥 뭐 아주 동그랗게 뭐 주먹만하게는 안 해도 지금도 꽃불은 작지만 이렇게 이뻐요. 그리고 이제 우리 또 제라늄 사장님이 또 오늘 오니까 우리 공동구매를 했잖아요. 우리 꽃님들 공동구매. 그래가지고 우리 이제 창원에 계시는 하이디 일상님, 제가 그분 영상도 빼놓지 않고 보고요. 그분이 또 공동구매해서 많이 도와주셨고요. 그리고 또 우리 대구에 살아요. 옆에 사는데도 한 번도 저는 뵌 적이 없어요. 꽃노트님이라고 대구 수성구에 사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젊은 분인데, 또 꽃노트님이 도와주셔가지고 공동구매를 해주셔가지고 많이 진짜 판매를 많이 했다 이런 얘기도 많이 또 하셨고요. 또 우리 또 저 충주 쪽에 사시는 우리 또 송아님, 송아님도 제가 또 아주 좋아하죠. 송아님도 그 제라늄 매니아죠. 유럽 제라늄에서 초보 때 많이 구매를 했대요. 송아님도 많이 시켜서 제라늄을 많이 시켜서 키우고 그러셨대요. 그래서 송아님도 공동구매를 요번에 해주셔가지고 송아님도 그렇게 또 판매해주게 또 그렇게 도와주셨다고 해요.
우리 사장님이 오늘 오니까 우리 그 하이디 일상님 공동구매해 주신 꽃노트님, 송아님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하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시네요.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가까우니까 수시로 이제 한 번씩 언니야 와봐라 <laughs> 이러면은 와봐라 하면은 저는 수시로 오고, 또 우리 사장님이 노뎀나무 카페도 또 많이 도와주셨고 했기 때문에 저는 우리 여기 농장 유럽제라늄 농장 사장하고는 진짜 뭐 친자매는 아니어도 이렇게 언니 동생처럼 이렇게 또 지내는 이렇게 사이가 됐어요. 그렇게 인연이 돼가지고 그래 이제 저는 가까우니까 부르면 언제든지 올 수가 있고요. 우리 이제 가깝게 사시는 우리 꽃노트님 대구 수성구에 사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언제 한번 가까우니까 얼굴 뵙기를 희망합니다. 꽃노트님 보신다면은 진짜 제라름 농장에 방문해 주시면 저 꼭 달려올게요. 그리고요, 또 사장님이 이런 말씀도 했어요. 여름이라고 택배 절대 안 되는 거 아닙니다. 그리고 겨울이라고 택배 절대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겨울에는 추우면 핫팩을 넣고 안전하게 가게 해주고요. 또 여름에는 또 더우니까 또 아이스 그걸 하나씩 넣어준다 합니다. 그러면 진짜 받으신 분들 아무 말이 없대요. 까딱없이 들어간다고 하고요. 안전하게 포장을 해서 보내니까 그런 거는 걱정 마시라 이런 얘기도 하셨어요. 여름에는 또 아이스팩, 겨울에는 핫팩. 그래서 여름에 이렇게 공동구매라든지 이렇게 제가 와서 세트 구성 이렇게 찍으면 진짜 사장님이 진짜 박리다매로 이렇게 많은 양을 팔기 때문에 박리다매로 판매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공동구매나 이렇게 제가 와서 이렇게 세트 구성해서 한 번씩 이렇게 영상 올리면 진짜 시즌 때보다 많이 싸게 구입을 한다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서큘레이터나 선풍기 틀어주면요, 반그늘에 두고 선선하게 해주면요, 저녁으로는 또 좀 시원하고 해서 얘네들 아직까지 까딱 없고요. 우리 꽃님들이 너무나 잘 키우시니까 요즘은 그렇게 진짜 초보 아니고는 그렇게 보내는 우리 꽃님이 별로 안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일일이 28세트인데 4개씩 이렇게 일일이 이름은 제가 부를 수 없고요. 이렇게 꽃을 제가 이렇게 보여줍니다. 이렇게 얘는 9번이네요. 9번. 이제 몇 번 주세요. 그러지만 이제 9번이 만약에 나갔다 하면 9번이 나갔습니다 하면은 뭐 다른 번호 또 선택해도 돼요. 꽃은 다 이뻐요. 다 이쁘기 때문에 뭐 몇 번 뭐 하여튼 뭐 이 세트 구매하고 싶습니다 하면 사장님이 또 알아서 보내주실 거예요. 알아서 이쁜 걸로 골라서 먼저 선착순 이쁜 걸로 골라서 먼저 이렇게 보내주실 거예요. 제가 지금 목소리도 안 좋고 감기가 걸려서 일일이 28세트를 다 이름을 부를 수는 제가 힘이 들어요. 그래서 요렇게 꽃은 다 이래요. 요렇게 꽃은 다 이쁩니다. 진짜 안 이쁜 꽃이 없어요. 꽃은 지금 다 이렇게 피어 있는 걸로 4개 담아 가지고 <clears throat> 1번입니다. 1번. 1번. SW 부케네요. 부케. 1번. 2월입니다. 2월. 요렇게. 요런 식으로. 요렇게 4개. 안소체리. 요렇게. 요렇게. 빨간색. 요렇게 4개. 4개 해갖고 진짜 뭐 10,000원씩 치는 거죠. 이렇게 이쁜 제라늄을. 여름에 잘 데리고 있다가요. 가을이면 또 이제 또 성장을 많이 하고요. 새잎도 많이 내줄 거고, 가을에 또 다시 또 꽃을 많이 피워주니까요. 요렇게 이번 기회에 이렇게 세트로 28개 이번 기회에 이렇게 구매하는 것도 괜찮을 듯 싶습니다. 요렇게 간단하게 요렇게 찍어 봤습니다. 우리 꽃님들. 제라늄이 나는 부족하다, 좀 더 사고 싶다. 이번 기회에 이렇게 꽃핀 아이들로 4개 묶어서 택배비 포함해서 45,000원 이렇게 나갑니다. 안 이쁜 꽃이 없어요. 다 이쁩니다. 요렇게 사장님이 요렇게 다 이렇게 구성을 해주셨어요. 저기까지 28개 요렇게 해서 냅니다. 우리 꽃님들 많이 이번 기회에 이용해 주세요. 그리고 저는 이제 제라늄을 위해서 저는 서큘레이터 지금 한 대 가지고 사용하는데, 요번에 또 하쿠의 정원님 서큘레이터 공동구매가 있어서 저 한 대 또 주문해 놨어요. 그래서 작은 베란다지만 <clears throat> 선풍기라도 작은 베란다지만 두 대를 이렇게 한 통풍도 되면서 이렇게 선선한 바람 돌려주면요, 제라늄 쉽게 얘네들도 생명력이 있는 애들이라 쉽게 죽지 않아요. 이렇게 신경만 써주시면 쉽게 죽는 식물이 아닙니다. 잘 데리고 있다가 어쨌든 살려만 놓고 계시다가 가을 되면은요, 이게 식물이요, 찬바람이 싹 나잖아요. 그러면 벌써 입장이 틀려져요. 입장이 아주 싱그러워져요. 딱 서요, 잎이. 그리고 새 잎도 이렇게 내주고. 이게 식물이 그래요. 찬바람만 싹 불면은 이렇게 활력을 찾는다 할까 그래요. 그래서 요렇게 제라늄 키우시는 분들 잘 아시겠지만 서큘레이터하고 선풍기하고 베란다에 한 두어 대씩 이렇게 낮으로 이렇게 돌려주시고, 밤으로는 그래도 좀 시원하니까 베란다 창문 확 열어 놓으시고, 그렇게 정성과 사랑으로 키우신다면 제라늄 꽃, 이쁜 꽃 얼마든지 볼 수 있어요. 요렇게 간단하게 요렇게 찍어봤어요. 우리 꽃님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제가 항상 찍는 데는 판매장이었지만, 여기는 이렇게 또 삽목도 해 놓으시고 씨앗 파종도 하시고 삽목도 하고 이렇게 어마어마해요. 어마어마 어마어마, 뭐 밑으로 위로 뭐 이렇게 어마어마합니다. 에어컨도 돌려주시고요. 여기 사장님은 선풍기, 에어컨, 이렇게 요 밑에도 뭐 어마어마합니다. 이렇게 식물 등도 다 이렇게 농장에서도 이렇게 장비빨 <laughs> 식물 등도 다 이렇게 설치하시고요. 이렇게 키워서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아주 인건비 비싸잖아요. 이렇게 오늘도 오니까 6, 7분 일하시고 있어요. 한 6, 7분, 7, 8분 일하고 항상 그렇게 일하고 계셔요. 오면은 젊은 언니 아들 이렇게 항상 삽목하시는 분, 물 주는 분, 택배 싸는 분, 항상 오면 언니 아들이 이렇게 일하고 있고요. 이렇게 대구에서는 아주 최고로 아주 규모가 큰 대구 동구에 있는 예쁜제라늄 이런 광경이었습니다. 이렇습니다. 이래요. 꽃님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